<laughs> 아유. 예, 백진숙 님이 예측을 하셨네요. 아, 왜 그러죠? 오늘 인터넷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유, 참 죄송합니다. 음, 올해는 들어와서 강의가, 방송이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되고 있었는데, 몇 번 그러더니 오늘은 벌써 이렇게 두 번이나 그러네요. 시간은 몇 시죠? 아, 열 시 정도 됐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그 만약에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방이 깨져가지고 못 찾는 분이 계시면 카페 들어가 보세요. 카페 들어가시면 제가 오늘 영상 드린 그 거기다가 제가 계속 링크를 걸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못 찾으시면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링크로 들어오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참나. 두 번이나 이렇게 터진 건 처음인데, 그죠? 근데 아까 백진숙 님이 버퍼링이 있다 그러시다고 그러더니 갑자기 그러네. 아유, 겁납니다. <clears throat> <laughs> 백진 속상해 마시라. 아, 속상해 솔직히 백진숙님 이러면 기분이 별로입니다. 속상하고 안타깝고, 어, 왜 그럴까? 또 이게 또 한 번 이런 일이 벌어지면 또 나중에 또 그럴까? 또 그러고 쫄깃쫄깃하나요? <laughs> 하이드 유튜브님. 아유, 아무튼 죄송하고요. 자, 스물네 분 들어오셨네요.
자, 아까 이제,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질문 드릴 겁니다. 자, 일괄 경매권이 인정이 되려면 누가 건물을 신축하든지 간에 반드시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의 소유자이어야 일괄 경매가 가능합니다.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아, 자, 갑이라는 사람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요. 아, 을 앞에, 을 앞에 토지에 대해서 저당권이 설정이 됐어요. 근데, 아, 갑과 병이 지상권 설정 계약을 해서 병이 건물을 신축해서 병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병은 토지에 대해선 지상권이 있고 건물에 대해선 소유권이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을, 토지 저당권자는 건물과 토지에 대한 일괄 경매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자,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건물이 신축됐는데 누가요? 지상권자 건물을 신축해서 소유하고 있어요. 일괄 경매가 가능합니까? 안 합니까? 조주님 없다. 음, 하이데 유튜버님 없어요. 골프님 없어요. 어, 문상철님 없다. 박부인님 없어요. 그죠? 없는 거죠. 왜냐하면 병이 건물의 소유자니까요. 일괄 경매가 가능하려면 반드시 누가요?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의 소유자이어야 합니다. 그죠? 자, 또 질문 드려볼게요. 자, 근데 이 병이 건물을 신축했지만 갑에게 이 건물을 양도했어요. 근데 현재 갑이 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을은 일괄 경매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시 말하면 지상권자 건물을 신축했지만 신축한 건물을 토지 소유자에게 양도했습니다. 현재 건물이 갑의 소유자예요. 일괄 경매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곰프님 있다. 하이데 유튜브님 가능하다. 조지우님 있다. 그죠? 예, 박부인님 있다. 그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허영모님 가능하다. 아, 꾸도님 가능하다. 누가 건물을 신축하든지 간에 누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야 돼요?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야지만 일괄 경매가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판례를 읽어볼게요. 아, 원래 판례, 이 판례는 뭐냐면 일괄 경매할지 아니면 토지만 경매할지 저당권자 마음이다. 따라서 토지만 경매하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으니까 건물은 뭐죠? 철거당하게 된다. 이런 판례고, 두 번째 판례입니다. 아, 여기, 여기서부터죠. 저당지상 건물에 대한 일괄 경매 청구권은, 아, 문상철님, 그거는 화질을 좀 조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화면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 화질, 그 성능을 한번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 괜찮죠, 그죠? 저당지상의 건물에 대한 일괄 경매 청구권은 저당권 설정자 건물을 축조한 경우뿐만 아니라 저당권 설정자로부터, 어, 곰푸님도 흐리세요? 저는 괜찮은데? 어, 왜 그러죠? 다른 분들 어떤가요? 다른 분들도 이상하신가요? 답변 좀 해주시죠. 어, 불안하네. <laughs> 답변이 없으시네. 아, 괜찮으세요? 아, 그러면 그 문상철 곰푸님은 화질, 이제 화질을 조정하시면 돼요. 어, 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그죠? 아, 예. 자, 볼게요. 저당, 아까 이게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 또 나갈까봐 지금 땀납니다, 제가. 저당 지상 건물에 대한 일괄 경매 청구권은 저당권 설정 건물을 축조한 경우뿐만 아니라 저당권 설정자로부터 저당 토지에 대한 용익권을 설정받은 자가 그 토지의 건물을 축조한 경우라도 그 후 저당권 설정자가 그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저당권자는 토지와 함께 그 건물에 대하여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죠. 다시 말하면 누가 건물을 신축하든지 간에 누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면요, 저당권 설정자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면 일괄 경매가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실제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면 이것이 어, 관건이 되는 거죠. 자, 아무튼 결론은 뭡니까? 토지와 건물 일괄 경매에서 경매 대금이 나오면 어차피 을은 토지 저당권자니까 토지 대금에서만 우선 변제 받을 수 있고요. 건물 대금에 대해서 뭐 받을 수 없습니까? 우선 변제 받을 수가 없다. 이게 결론인 거죠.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죠? 자, 그러면 대표 이제 풀어볼게요.
자, 갑은 을 소유 X토지의 저당권을 취득하였다. 지금 갑이 저당권자입니다. X토지의 Y 건물이 존재할 때 갑이 X토지 Y 건물이, 아, 이거 두 번이나 나왔네. 갑이 X토지 Y 건물에 대해 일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것은이죠. 삼십 일 기출문제네요. 기역. 갑이 저당권을 취득하기 전 이미 X토지 위에 을이 Y 건물이 존재하는 경우 안 되죠. 이 경우에는 어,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이 있었기 때문에 을에게 뭐가요? 법정 지상권이 인정이 되고요. 건물이 철거당하지는 않습니다. 일괄경매 문제가 아닌 거죠. 저당권이 설정되고 나서 건물이 신축된 경우죠. 니은번, 갑이 저당권을 취득한 후 을이 X토지 이후에 Y 건물을 축조하여 소유하고 있죠. 그러면 저당권이 설정된 후 건물이 지어졌고 건물의 소유자가 누굽니까? 저당권 설정자인 을이죠. 따라서 니은은 일괄경매가 가능하네요. 디귿번, 갑이 저당권을 취득한 후 병이 X토지의 지상권을 취득한 Y 건물을 축조하고 을이 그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했죠. 다시 말하면 지상권자인 병이 건물을 신축했더라도 저당권 설정자인 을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면 일괄 경매가 가능하니까 디귿도 가능하네요. 그러면 니은 디귿에서 뭐가요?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이제는 우리가 완전 껌이죠, 껌. <laughs> 어, 참 묘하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세요? 저는 지금 이게 두 번이나 깨졌다가 다시 하니까 수업 시간이 굉장히 긴 것 같아. 아닌가요? 수업 시간이 굉장히 긴 것 같고요. 막 조마조마하고, 파블로님은 쫄깃쫄깃하다 그러는데, 쫄깃쫄깃하고 그러는데요. 자, 이제 제삼 취득자의 보호입니다. <coughs> 어, 먼저 제삼 취득자의 <laughs> 자, 종이님 쫄면이요. 아, 쫄면 먹고 싶은데요. 제삼 취득자의 개념부터 생각해보면 제삼 취득자는 누구를 말하냐면 저당권이 설정된 후 권리를 취득한 사람을 말합니다. 아, 저당권이 설정이 되고 나서 뭐 소유권을 취득하든 지상권을 취득하든 전세권을 취득하든 이 사람들은 뭐예요? 제삼 취득자인 거예요.
자, 왜, 그, 왜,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할 필요가 있냐면 보호할 필요가 없어요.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권리를 취득하게 되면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무조건 뭐가 돼요? 소멸하게 되는 거죠. <laughs> 조금 군대 얘기하셨네. 자, 다시 한번요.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권리를 취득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저당권자가 경매를 하게 되면 권리를 박탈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뭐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죠. 매운 거요? <laughs> 어, 얼굴 살찌는데. <laughs> 다만 조심할 것은 아무리 이 제삼 취득자를 보호한다고 하더라도 저당권자의 권리를 뭐 할 수는 없어요? 침해할 수는 없는 거죠. 따라서 저당권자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권리를 취득한 사람을 보호합니다. 자, 어떻게 보호하느냐? 첫째, 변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변제하는 것이. 아, 채무자가 반대하더라도 제삼 취득자는 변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변제하고 저당권에 대해서 소멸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민법에서 어떤 게 있냐면 남의 채무는, 남의 빚은 함부로 갚을 수 없습니다. 특히 채무자가 반대한다면 그 사람의 채무를 뭐 할 수는 없어요? 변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민법의 대원칙입니다. 다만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권리를 취득한 제삼 취득자는 채무자가 반대하더라도 변제할 수가 있고 저당권의 소멸을 뭐 할 수 있는 거죠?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건 우리가 이미 했어요. 자, 우리가 이런 거 했었죠. 아, 을 앞으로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주택을 갑이 주택 임차권을 취득했고 이 사람은 인도받고 주민등록을 했는데 확정일자는 병 앞으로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갑이 확정일자를 했다. 기억나시죠? 그죠? 그러면 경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갑 주택 임차권은 무조건 소멸되고 배당 순위는 병보다 후순위이기 때문에 돈을 한 푼도 못 받을 위험에 처한다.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을에게 돈을 갚으면 된다 그랬죠. 그럼 생각해보면 이 갑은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주택임차권을 취득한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 저당권 설정 후에 권리를 취득한 사람이니까 요 갑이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뭐인 거예요? 제삼 취득자인 거죠. 따라서 채무자가 반대하더라도 갑은 을에게 변제하고 저당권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는 거죠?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오늘 무섭네, 그죠? 어, 저도 좀 그러네. 아, 왜 그러죠? 겁납니다. 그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변제기가 도래해야 돼요. 아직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면 제삼 취득자도 변제하고 말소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없고요. 아, 예, 조지혜님 끊기면 다음 주에 되겠는데, 그죠? 아, 오늘 지금 인터넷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지금 제 컴퓨터도 지금 뭐죠, 이렇게 그 저는 버퍼링이 아니라 그 모래시계 있죠? 모래시계 표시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요. 아, 오늘 강의는 여기서, 여기서 끝내죠. 여기서 끝내고 다음 주에 요 제삼 취득자부터 할 거고요. 어, 제가 좀 미리 좀 준비를 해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이런 일이 없도록 할 거고요. 달려볼까요? 아, 이제 불안한데. 안 끊겨요, 종이님? 제 컴퓨터가 지금 이상한데. 지금 버퍼링 비슷한 게 일어나고 있는데. 괜찮습니까? 안 끊겨요? 아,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뭐죠, 이렇게 그 모래시계 모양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그죠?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 주에 철저히 준비해 가지고 다시 한번 할 거고요. 어, 요 제삼 취득자의 보호부터, 어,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상철님 아무래도 좀 하다 보면, 어, 끊길 것 같아요. 지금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제가 준비 철저히 해가지고 <laughs> 철저히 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삼 취득자의 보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인사하시고요. 아, 아무튼 제가 죄송한 말씀드리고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은 보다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왜 그런지 좀 확인해가지고요. 아, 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과의 말씀 드릴게요. 다음 주 제삼 취득자의 보호부터 할 거고요. 아마 다음 주 제삼 취득자의 보호부터 하게 되면, 음, 저당권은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준비를 최대한 해서, 어, 다음 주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과의 말씀드리고요. 예, 백진수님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laughs> 또, 또 괜찮은 것 같네, 또. 아, 또 이게 뭐죠? 그 모래시계 표시가 또 안 나오는데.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다음 주에는 준비 철저히 해가지고요. 어, 다음 주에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